안녕하세요. 오늘도 47세 아줌마 외출 준비 영상에 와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목소리를 작게 하냐면요, 밖에 가족들이 있거든요. 쇼한다 그러거든요, 맨날 첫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작게 말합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머리를 감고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와서 로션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걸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 일상을 나누잖아요. 오늘도 늦잠 잤어요. 오늘은 어제 정말 들으시는 분들은 저 입에서 맨날 나오는 말, 너무 바빴다고. 사실 어제는 한간 좀 바쁜 원래 날이었어요. 조금은 좀 사역이 많이 있어서 오전에 모 고등학교를 가서 기도회를 하고, 그럼 점심을 거기서 먹고, 카페 와서 잠깐 쉬었다가 상계동 또 다른 쪽방촌에 가서 어르신들을 만나고 그리고 기도회를 하고 이런 스케줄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다 꼬였어요. 기도회 갔다 온 이후부터 갑자기 저희 아주 공사 잘하시는 분이 전기공사를 해주신다 그래서 전기공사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제가 레일 조명을 달게 됐거든요. 그랬죠? 또 그거 하고 나서 급하게 양지마을 일찍 갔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계속 공사하는 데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찍 다녀왔어요. 다녀오자마자 공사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느려.
내 거 그거 어디 갔지?
뭐?
청바지?
내가 저방 갖다 놨잖아.
어디?
피아노방. 네. 어떻게 얘기했죠? 그래서 양지마을 갔다가 오고 어디까지 간 거야? 할머니들한테 장미꽃 선물도 받고. 그래서 딱 4시쯤 들어왔는데 제가 15년 전 알던 15년간 선교하시던 박찬환, 아우, 안 돼. 선교사님을 딱 만난 거예요. 저희 카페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 아는 분들과 또 그분들 자녀들이 너무너무 잘 됐어요. 두 분 다 선교사가 되셨고, 한 분은 캐나다에 또 다른 남아공으로 월요일날 나가거든요. 만삭인 상태로. 그래서 그분들 식사 대접하고 또 엄청난 큰 교회 막 장로님도 갑자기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그분들하고 인사하고 그리고 뭐 차 한잔 마시고 정말 간증 아닌 너무 멋진 살아온 이야기들 듣고 그리고 집에 오니까 11시인 거예요. 완전 뻗었어요. 완전 뻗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아들을 데려다 주고 제가 이제 늦잠을 푹 자고 일어나서 이제 준비를 시작하는 거예요. 설거지 해놓고 이제 뭘 할 거냐면 강아지 산책을 잠깐 시키고요. 시키고 어머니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별다른 스케줄 없어요. 카페 가서 애들 좀 만나고 집에 들어오면 되는 스케줄인데 모르겠어요. 항상 그렇게 나가거든요. 그런 스케줄일 거라고 하고 근데 나가면 안 그래요. 도대체 밖에서 뭐라고 하는지. 어제 너무 찌르더라고요. 그젠가? 어젠가? 어제였나? 그제였겠지. 그제였죠? 저 일상 올린 거. 어제 아니죠? 네!
1층으로 내려와.
사람들이 가끔 제가 남편 영상이 없으니까 돌싱이든지 노처녀인 줄 아시더라고요. 완전 노처녀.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독립된 개체로 살기 때문에 자주 등장하지 않을 뿐입니다. <laughs> 가족은 원래 독립된 개체인 거잖아요. 자주 만나면 안 돼요. 자주 만나면 슬픔이 생겨요. 왜냐? 잔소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매일 보되 잠시 잠깐 보는 걸로 하면 아니라고요? 더 자주 봐야, 엄청 자주 오래 봐야 된다고요? 가족마다 케바케인 것 같아요. 네, 제 정말 케바케라는 걸 case by case. 잠시만요. 제가 지금 다른 데 갔다 오시면 안 될까요? 네. 제가 잠깐만요.
오늘은 여기저기서 많이 이야기가 들어오네요. 자, 이제 머리를, 오늘 밖에 온도가 32도래요. 머리를 제가 말릴까요, 안 말릴까요? 안 말리죠. 이런 날에는 자연 바람으로 말려주는 거예요. 그게 제 머리에 양보하는 거랍니다. 머리카락이 엄청 빠지죠? 그리고 제가 이제 머리를 기를 예정이에요. 원래 긴 머리였는데 다들 나이 좀 들어 보인다 그래서 처음엔 자르니까 엄청 어려 보인다더만 또 갑자기 나이 들어 보인다 그래서 머리를 기를 예정입니다. 네, 기를 예정. 나가면서 예상 머리는 빗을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사실 이 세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름에는 너무 가볍고. 그래서 이 옷을 처음 원피스를 입고 나갈 생각이에요. 사실은 이거 한여름에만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좀 전까지 엄청 더운 이불 덮고 자다가 세상에 말도 안 돼요. 이 옷을 입고 나가 이렇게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약간 말갈량인 컨셉으로 이렇게 입고 제 하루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붐붐 짠짠! 안녕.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승리하세요. 걱정 마세요. 머리 빗고 나갈게요. 빗고 정상적인 상태로 나갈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당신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